자, 오늘은 룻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성경에서 사실 룻기 같은 그런 이야기는 굉장히 드물어요. 여인이 성경의 주인공이 된다라는 그런 개념이 사실 굉장히 희소합니다. 성경에 몇 인물이 되지 않아요. 뭐 흔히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에스더 같은 그런 이야기가 아니면 성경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렇게 얘기하죠. 영화에서 여자 주인공이 나와서 성공하는 여자가 많, 성공하는 영화가 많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를 들어 뭐 걸캅스 같은. 네. 자, 근데 성경에서 이 당시에는 정말 여인의 지위가 낮은 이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굳이 하나님께서 여인을 주인공으로 해서 한 권의 성경을 쓰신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 여인 룻은 마태복음에 보면 그리스도의 계보가 나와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해서 태어나게 됐는지 그 모든 조상들의 이름들이 나오는데 그곳에 들어가는 다섯 명의 여인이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들어가는 다섯 명의 여인이 나오는데 그 중에 이제 룻의 이야기를 오늘 하게 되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랑 요거를 한번 같이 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나오는 여자는 다말이라는 여자입니다. 자, 다말은 누구냐면 야, 야곱의 넷째 아들인 유다, 유다의 며느리였어요. 유다가 아들이 셋이 있었는데 첫째 아들의 며느리가 다말이었어요. 근데 그 아들이 후사를 남기지 않고 죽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풍습에서는 혈통을 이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 둘째 아들을 이 다말에게 줍니다. 근데 둘째 아들이 자기가 형의 아이를 낳는 게 싫어서 둘째 아, 아들이 다말에게 씨앗을 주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둘째를 가증하게 보시고 둘째를 죽여버립니다. 그러니까 셋째 아들을 이제 다말에게 줘야 되는데 너무 셋째까지 주기는 이제 아까웠던 거예요. 그래서 이 다말이 그 자기 이제 시아버지인 유다의 씨를 받아서 그 후손을 잇, 잇게 됩니다. 자, 이 이야기가 성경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인물이 뭐냐? 기생 라합이 나옵니다. 자, 라합은 원래는 여리고 성 안에서 있던 기생입니다. 두 정탐꾼을 자신의 집에 숨겨주고 그 두 정탐꾼들을 다시 이제 그 진영으로 보내주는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 뭐 백 퍼센트 확실한 건 아니지만 이제 많은 성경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이 두 정탐꾼 중에 한 사람인 사람과 후에 이제 결혼을 해서 후손을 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라합, 기생 라합을 통해서 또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기생 라합이 살몬과 결혼해서 보아스를 낳았다고 해요. 근데 이 보아스가 누구냐면 훗날 우리가 오늘 얘기하는 이 룻과 결혼해서 이제 그 아들인 오벳을 낳아요. 오벳이 아들 이새를 낳고 이새가 다윗을 낳습니다. 그러니까 룻은 다윗의 증조 할머니인 거예요. 그 증조 할머니 룻의 후손, 룻이 이제 계속 이렇게 후손을 이어가서 다윗까지 갔죠. 다윗의 아들이 근데 누구죠? 솔로몬. 솔로몬은 누가 낳았습니까? 자, 근데 성경에는 밧세바라는 이름이 안 나오고요. 우리아의 아내라고 나와요. 우리아의 아내가 왜 나오냐? 원래는 다윗의 부하인 장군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를 다윗이 강제로 취해서 결국에는 이 성경에서는 우리아의 아내라고 계속 이제 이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아의 아내인 밧세바가 솔로몬을 낳고 그 후손이 계속해서 뒤를 이어가다가 결국에는 요셉의 아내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십니다. 성경은 그래서 이 모든 내용이 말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 여인들도 나온 거고요. 그 전에 있었던 그 조상들, 선조들의 이야기도 나온 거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과 생명과 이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그 이후에 있는 여러 가지 사도들의 이야기도 나오는 것입니다. 성경의 주인공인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끌고 가시기 위해서 오늘 이제 우리에게 이 여인 룻의 이야기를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룻기를 볼 때 그래서 그 생각을 항상 하고 보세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의 계보를 이어가시기 위해서 어떻게 룻을 만들어 가셨는지, 어떻게 룻을 통해서 이 그리스도의 후손이 끊기지 않고 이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꾸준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 그리스도를 지금까지 이끌어 오셨는지 여러분들이 그 관점을 가지고 룻기의 말씀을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성경을 보면 자, 사사시대에 이제 사사시대가 거의 다 마무리되어 가요. 왜냐면 봐죠. 이 룻이 이제 다윗의 증조 할머니잖아요. 마지막 선지자인 사무엘, 마지막 사사, 첫 번째 선지자인 사무엘 시대가 머지 않았거든요. 사사시대가 끝날 때쯤에 돼가지고 이제 흉년이 와요. 이스라엘 땅에 흉년이 옵니다. 자, 이스라엘 땅 이제 여기는 가나안이라고 하겠습니다. 왜냐? 이 가나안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언약의 땅이에요. 이 언약의 땅의 이유가 무엇이냐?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실 것이기 때문에 이 땅이 언약의 땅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도 다 예수 그리스도만 얘기하고 있고요. 이쪽에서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계속 그리스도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가나안 땅 중에서도 베들레헴. 자, 여기 여러분들, 자, 여러분 연극 같은 거 하면서 많이 해봤죠? 베들레헴 말구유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라는 그런 이제 연극들 많이 해봤죠. 이 베들레헴 땅에 살고 있던, 유다 베들레헴에 살고 있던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 이제 이곳에 흉년이 되니까 먹을 게 없어졌다. 어떻게 하면 좋지? 우리 가족들을 데리고 이제는 모압 땅으로 갑니다. 자신의 기업, 내가 마땅히 있어야 할 땅에서 떠나서 모압 땅으로 간 거예요. 근데 모압은 어떤 땅이냐면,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 이건 롯입니다. 롯. 자, 롯의 아들, 롯의 아들 모압의 후손이 있는 땅이 모압 땅이에요. 그런데 이 아들이 어떻게 해서 잉태되게 되었냐면, 소돔과 고모라 사건이 있은 후에 롯과 그 가족들이 그곳에서 나오게 도망쳐 나오게 되죠. 근데 천사가 절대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했어요. 근데 뒤를 돌아본 롯의 아내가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고요. 롯과 두 딸들이 이제 이곳에서 탈출을 합니다. 근데 두 딸들이 보니까 자신들의 후손을 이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를 술을 먹여서 잠들게 하고 자신들이 그 후사를 이어나갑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 저주받은 이 핏줄을 계속 이어나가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 모압이, 하나님께서는 모압, 모압은 절대 이스라엘의 회중에 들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기업, 내 땅을 떠나서 하나님께 버림받은 이 모압 땅으로 간 거예요. 왜? 먹을 게 없어서. 흉년이라서.
내가 마땅히 지켜야 하는 하나님과의 약속, 이 언약을 지키지 못하고 그곳을 떠나서 간 땅이 모압 땅입니다. 그곳에서 이제 엘리멜렉은 죽고 이 그 아내 나오미와 아들 둘이 있었는데 그 아들들은 모압의 여인과 결혼을 해요. 그러니까 룻은 엄밀히 따지면 이방 여인이에요. 이방 여인에다가 남편을 잃은 과부예요. 그 과부가 시어머니 나오미를 모시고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는 이야기가 이어지는데요. 여러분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내가 마땅히 지켜야 할 땅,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약속의 땅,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축복의 땅을 버리고 갔을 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하나님 첫 번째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룻기의 가장 초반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있어야 하는 그 땅, 내가 지금 어디에 있어야 하는지 여러분에게 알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하나님 전에서 예배드리고 있죠. 그런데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 예배를 마땅히 드려야 하는데 예배 드리지 못하고 있는 이들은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는지 여러분들이 꼭 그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평생에 살면서 후회하는 일들이 몇 가지 있어요. 좀 제가 이 엠비티아이가 아이엔에프피인데 별로 좀 좋지 않은 성격인 것 같아요. 계속해서 내가 후회하는 일들이 계속 떠올라요. 이 후회에 대해서 생각하고 나니까 그 사건이 너무 생생하게 계속 떠오르는 거예요. 떠난 그, 그것에 대해서 아, 제가 지금 평생을 후회하고 살거든요. 하나님 앞에도 제가 그런 부분을 놓고 되게 좀 회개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은 혹시 나의 지난 일들을 돌아보면서 내가 마땅히 있어야 할 장소와 마땅히 해야 하는 일들을 하지 않고 피하고 도망쳐서 후회하는 일들이 혹시 있지 않으셨습니까? 저도 여러분보다 약 두 배 정도의 인생을 더 살았잖아요. 여, 여러분도 분명히 그런 일들을 겪을 순간이 올 수가 있어요. 혹은 이미 겪었을 수도 있고. 그런데 그렇게 큰 일이 아닐 수도 있고요. 엄청 큰 일일 수도 있어요. 저도 제가 피하고 도망갔던 일들이 많이 있죠. 그 중에서 큰 일이 기억이 나는 건데 여러분들에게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가 지금 누구인지 여러분의 정체성을 기억하고 나의 정체성인 하나님 자녀 렘넌트가 있어야 할 곳에 여러분들이 꼭 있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정말 너무너무 안타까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내가 그때 그랬으면 안 됐는데. 내가 그때 진짜 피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숨지 말았어야 했는데, 도망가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게 지금 거의 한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계속해서 생각이 나요. 여러분들, 근데 이 영적으로 우리가 피했을 때 생기는 그런 일들은 우리 이 안에 계속해서 남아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돌아왔을 때 우리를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시고 절대 책망하지 않으시지만 나에게 있는 이 상처는 계속해서 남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이야기를 왜 하냐면 제가 최근에 계속해서 우리 디모데 후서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인도를 받았죠. 자, 디모데 후서에서 이 허탄한 이야기에 대해서 얘기를 계속 했어요. 그쵸? 허탄한 이야기. 그 허탄한 이야기를 쫓던 사람들이 어떻게 됐는지 어젯밤에 오늘 새벽에 계속해서 결과가 나오고 있잖아요. 할로윈이라는 명절이 무슨 명절입니까, 여러분? 귀신 명절이에요. 귀신 명절. 귀신을 섬기는 명절이에요. 귀신을 쫓아가는 명절이에요. 근데 그날이 좋다고 축제랍시고 그렇게 흥청망청 노는 사람들이 그곳에 십만 명이 모였대요. 십만 명이. 그 모인 사람들이, 제가 그 영상을 진짜 계속 찾아봤어요. 그 어떠한 일이 있어, 있었는지를 제가 그 영상을 확인하고 싶어가지고. 근데 사건 당시의 영상은 없는데 그 직전의 영상, 그 이후의 영상들을 봤을 때 정말 발 디딜 틈도 없을 정도로 그렇게 사람들이 몰려있어요. 제가 그렇게까지 사람이 많이 모이는 거는 중국 말고는 본 적이 없거든요. 중국에서는 흔하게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중국에서 명절 때 그렇게 진짜 내가 가만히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가요. 나는 가만히 있는데 사람들이 가니까 가 이렇게. 난 아무것도 안 하고 난 발도 안 움직이고 있거든요. 근데 서로 이게 낑겨가지고 이렇게 간다니까요. 근데 여러분, 사건이 일어난 현장이 내리막이에요. 내리막에서 한 명이 여러 사람한테 밀려가지고 넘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넘어졌기 때문에 뒤에 가는 사람은 이 넘어진 사람에 걸려가지고 또 넘어지고 계속 그렇게 걸려 넘어지는 게 계속 쌓이는 거예요. 위에서 계속 이제 덮치는 거예요. 백오십 명이 죽었습니다.
진짜 무서운 일이. 여러분, 홍수가 났을 때도 한 번에 이렇게 많은 사람이 죽지 않았어요. 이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는 결과가 어떻게 되는 것인지 저는 하나님께서 경고하셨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깨어 있으셔야 돼요. 정신 차려야 됩니다. 내가 지금 누군지, 내가 어디에 있어야 하는지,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이걸 잃어버리면 이, 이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제가 그 사건을 보면서 너무 경각심이 딱 들었어요. 아, 지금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구나. 내가 지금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 사실들을 어떻게, 이 영적인 진실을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계속해서 생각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미리 좀 미안하다고 이야기할 것이, 제 안에 그런 생각들이 있어요. 아, 지금은 안 돼. 시간표가 아니야. 뭐 하지만 시간표가 오면 되겠지. 그래, 하나님이 되게 하실 걸 믿어. 제 안에 그런 믿음으로 가장한 불신앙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뭐에 대한 불신앙이냐면 말씀에 대한 불신앙이에요. 내가 봤을 때 내 경험상 여러분 나이 때는 잘 안 되거든요. 그런데 그것은 내 한계지 하나님의 한계가 아니에요. 여러분의 앞에 있는 여러분의 목사의 한계지, 내 이 저의 이제 개념과 지식의 한계지 하나님의 한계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그거를 계속 한계 짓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 우리 렘넌트들은 안 돼. 저도 모르게 그러고 있더라고요. 제가 새벽에 그 기사를 보면서 너무 아, 우리 렘넌트들한테 너무 미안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내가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능력을 한계 짓고 있었구나. 근데 그게 어떻게 영향이 가냐면, 여러분의 영적인 생활을 책임져야 되는 교육자가 그렇게 내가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게 여러분들한테 영향이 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껍질을 깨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무능한 여러분의 목사처럼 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진짜 깨어나셔야 돼요. 제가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이 조금 싫어할 수 있어도, 꼰대 같다 생각할 수 있어도 계속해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있어야 할 곳으로 돌아오세요. 말씀 듣는 자리로 돌아오세요. 지금 내가 눈으로는 티가 안 나요. 내가 말씀 듣는 이 자리에서 벗어나 있음이 티가 안 나요. 그런데 이 자리에 계속 있잖아요. 이 말씀이 계속해서 차곡차곡 쌓입니다. 내가 마땅히 받아야 할 축복들이 쌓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만개하는 시간이 와요. 그런데 내가 이 자리에가, 이 자리가 여러분한테는 사실 흉년이든 이스라엘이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토요스쿨 오기 싫죠? 지루하죠? 두 시에 오면은 여덟 시에 끝나요. 피곤하죠? 엘리멜렉이 그렇게 한 거예요. 밥 먹을 게 없어. 당장 지금 여기에 있어도 뭐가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피합니다. 피해서 모압 땅으로 간 거예요. 어떻게 됐습니까? 자기는 죽고 아들들도 죽고 결국에는 아내와 며느리들만 남았어요. 여러분들이 마땅히 있어야 하는 장소에 있지 않았을 때 그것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치르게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저주하는 거 아니에요. 저주하는 거 아니고 하나님께서 당연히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하시지만 하나님 앞에 내가 당연히 해야 하고 마땅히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렘넌트로서 있어야 하는 그곳에 있지 아니한 그것에 대한 결과는, 대가는 나에게 돌아와요. 저는 그것을 중국에서 체험했거든요. 제가 그것을 체험하고 하나님한테 감사하면서 돌아왔어요. 사실 그때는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고 막 이제 엄지사모랑 맨날 이제 어떻게 하면 좋냐고 막 이러면서 너무 걱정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딱 그 말씀, 그 마음을 주셨어요. 털고 가야 된다. 내가 지금 그 전에 잘못했던 나의, 나의 죄, 죄과들이 한 번에 내가 중국에서 지내오면서 정말 그 오랜 시간 동안 내가 계속해서 쌓아왔던, 내가 피하고 도망치고 법을 피해서 말씀을 피해서 쌓아왔던 것들이 나한테 한 번에 돌아오는 것을 제가 체험하고 왔거든요. 그것을 털어내지 못하면 내가 한국에서 신학도 할 수 없고 여기서 훈련도 받을 수 없겠다라는 하나님의 그런 마음을 딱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말씀의 자리, 훈련의 자리에 벗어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도망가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도피하면 죽는다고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부모님이 뭐 그래, 뭐 부모님이 뭐, 뭐 오늘은 좀 쉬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쵸? 근데 여러분들 부모님이 만약에 어, 나 오늘 친구들이랑 저기 할로윈 축제 갈 거야. 어, 그래, 뭐 오늘은 갔다 와. 만약에 거기 가면 죽는다는 거 알았으면 보냈, 보냈겠습니까? 거기 가면 십만 명이 모여가지고 거기에서 백오십 명이라는 사람이 죽는다는 사실을 미리 알고 있었으면 절대 안 보내요. 그쵸? 근데 제가 여러분 미리 아는 게 뭐냐면, 여러분이 그 축제에 가잖아요. 여러분은 육신이 죽는 게 아니고 영이 죽는다니까요. 영이 죽는다는 사실을 미리 알고 있으니까 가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영이 살 수 있는 생명의 자리에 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살 곳에 있으시기 바랍니다. 죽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여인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계보를 이으신 이유가 뭐냐면은 보여주시는 거예요. 연약한 사람, 소외된 사람, 이 작은 자, 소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어리고 아직 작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연약한 자, 작은 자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절대 구원의 사역을 이루어가고 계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계보에 굳이 여자들을 넣은 거예요. 안 넣었어도 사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은 분명히 일어날 일입니다. 룻이 없다고 해서 보아스가 아들을 못 낳았겠습니까? 룻기를 여러분들 뭐 네 장밖에 안 되니까 여러분 마음만 먹으면은 십 분이면 다 읽을 수 있거든요. 읽어보면 굳이 룻이 없어도 보아스가 아들을 낳고 그 후손을 이어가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룻을 들어 쓰신 이유는 무엇이냐? 이방 여인마저도 하나님께서는 사용할 수 있다. 연약한 여인도 사용할 수 있다. 남편을 잃고 며느리가 아무 힘도 없이 지금 당장 가가지고 먹을 거 하나 없는 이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렘넌트 여러분들, 나의 가치를 여러분들 폄하하지 마세요. 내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내가 비록 작고 어리지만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훈련받고 말씀 듣고 있다는 것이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크게 사용하실지를 여러분들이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 준비하고 있는 이 추수감사와 전교인 어린이 가을 성경학교의 자리에서 작은 자를 찾을 수 있게 됩니다. 먼저는 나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찾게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현장에 예비하신 남은 자, 제자, 작은 자 한 사람을 찾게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자리에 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추수감사 생명초청 캠프 사실 안 해도 돼요, 여러분들. 그거 왜 합니까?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되게 귀찮은 일이에요. 저 그거 안 해도 저한테 뭐라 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근데 제가 일을 괜히 벌렸어요. 왜요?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 작은 자 찾는 캠프의 시간을 주기 위해서. 저조차고 하는 게 아니고, 물론 저는 좋아합니다. 그런 걸 좋아하는데요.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달란트를 통해서 내가 생명 살리는 일에 쓰임 받고 정말 이 제자로서의 나의 정체성을 깨닫고 나 같은 이 작은 자 한 사람 찾아가지고 그 현장에 나와 같이 복음운동, 생명운동 할 수 있는 전도운동 하라고 여러분들에게 이런 것들을 자꾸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게 뭐냐? 성경에서 말하는 렘넌트의 뜰입니다.
여러분들이 생명운동하고 여러분들이 마음껏 뛰놀 수 있도록 계속해서 목사님은 그 일을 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싫어하고 귀찮아하는 말씀을 선포할 것입니다. 근데 이 시간이 지나잖아요. 그러면 이게 가장 꿀송이처럼 달달한 것을 체험하는 사람이 한 명 한 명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불신앙했던 것들 하나님 앞에 사죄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도 사죄드립니다. 앞으로는 우리가 저도 같이 여러분 같이 진짜 말씀만 가지고 내게 주시는 이 사명, 내 현장에 맡겨주신 이 작은 자 한 사람 찾기 위해서 피하지 말고 등 돌리지 말고 정면으로 말씀 가지고 돌파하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